안녕하세요. 국립발레단 관객 여러분. 저는 국립발레단 단원 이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5살 때부터 유아발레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사실 율동 같은 그냥 가벼운 동작의 발레였는데 그때부터 저는 그런 움직임에 관심이 많았나 봐요. TV에 뭐 리듬 체조나 발레 이런 게 나오면 꼭 따라해보기도 했고 음악을 틀어놓고 막 저 혼자 춤을 <laughs> 춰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발레리나에 대해서 꿈을 꾸게 됐는데 발레 전공하는 게 작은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동생이 2명이 더 있어서 이제 엄마 아빠가 부담이 되셨는지 할 수 있겠냐, 중간에 그만두지 않을 자신 있냐, 약속할 수 있냐라고 하셔서 그만두지 않겠다 하고 결국에는 이제 전공을 해서 국립발레단에 들어오게 됐어요. 엄마 아빠한테도 가끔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를 여쭤봐요. 나 약속 지켰지? 나 잘했지? <laughs> 이렇게 그냥 여쭤보곤 해요. 인턴으로 입단 시작해서 첫 정기 공연이 마타하리였어요. 근데 마타하리에서 장교 부인이라는 역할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의 부인 역할로 나와서 남자 주인공이 외도하는 장면을 목격해서 그 상대편한테 뺨을 맞는 <laughs> 그런 역할이었는데 그것도 되게 기억에 남고요. 지리킬리안 안무가의 포가튼 랜드라는 작품 안에서 핑크 역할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작품으로 체코를 간 적이 있어요. 국립발레단과 체코 국립발레단의 협업으로 공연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준단원이었어요. 근데 사실 모든 공연이 인턴과 준단원 때는 다 오디션 같이 느껴지거든요. 조금만 실수해도 뭔가 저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기분이었는데 아, 내가 진짜 국립발레단의 이름을 걸고 체코까지 왔다니, 내가 아, 국립발레단의 무용수구나 이런 마음으로 정말 뿌듯했고 특히나 그 정말 위대하신 안무가 지리킬리안님을 실제로 뵙고 리허설도 해보고 그게 너무 값지고 감사했던 것 같아서 그때가 기억에 되게 많이 남아요. 좋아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강점은 표현하기? 표현하는 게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를 연기할 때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무용수로서 어떤 동작의 질감을 표현하는 것도 있거든요. 강하게라든지 차분하게 그런 움직임을 연구하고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또 하나의 강점은 재미를 쉽게 느낀다는 거. 그러니까 재미있게 하는 게 좋잖아요. 사실 그게 조금 더 원동력이 될 수 있고. 근데 반복하는 것들이더라도 저는 새로운 재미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하나의 또 강점이 아닐까 싶어요. 제 자신이 조금 장점과 단점이 뚜렷한 무용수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객관적으로 잘 보려고 노력하고 어떤 단점이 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쓰일 수 있을지 정말 객관적으로 알려고 하고, 그게 사실 제일 어렵지만 그러니까 무용수들한테는 본인이 직접 무용을 했을 때와 그것을 영상으로 봤을 때 괴리감이 컸을 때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제가 의도한 것과는 다르게 보였을 때 그런 거에 있어서 최대한 괴리감을 작게 느끼기 위해서 객관적으로 판단을 많이 하려고 하고 준비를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보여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해보고 싶은 역할은 제가 안나 까레리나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베시 역할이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했고 주얼스의 에메랄드 중 첫 번째 베리에이션, 여자 베리에이션이 있는데 저희가 전체 에메랄드 리허설을 했을 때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그 역할을 맡으신 분께 너만의 세계를 탐험하는 느낌으로 해라 라고 말씀하신 걸 얼핏 들었는데 어떤 구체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만약에 나라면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제게 발레란 긴 인생 중 1장의 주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발레를 언제 시작했는지 내가 언제 안 하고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사실 계속 발레를 하고 있었어요. 그 좋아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러니까 모든 것이 발레에 초점을 맞추게 되더라고요. 진짜 사소하지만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 탔을 때 흔들렸을 때 아, 이건 코어를 잡는 <laughs> 훈련이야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니면 그냥 걷는 중인데도 아, 골반은 스트레칭하면서 걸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발레에 도움이 되게끔, 발레를 위해서, 지금 제 현재 무용수 인생을 위해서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이게 되게 즐겁고 그런 사소한 것들이 도움이 되는 걸 느꼈을 때 뿌듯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삶이 저는 지금 너무 만족스럽고 현재의 주제는 발레가 아닐까. 대부분의 무용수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좀 횡설수설했는데 제 마음이 잘 전달되었을까요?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고 질문과 곁들여서 응원의 <laughs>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가장 눈에 띈 질문이 <laughs> 하나 있는데 레오타드 사이즈가 무엇이고 공연 끝나고 제일 먹고 싶은 것이라고 지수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제가 가장 최근 건강검진에서 제가 원래 169점 몇이었는데 170이 됐어요. 170에 현재 몸무게가 50 정도 돼서 보통은 라지 사이즈를 입고요. 저희 가족이 요리사 집안인데도 불구하고 제 소울푸드는 라면이기 때문에 라면을 꼭 먹고 싶습니다. 라면을 먹으면 제가 바로 붓고 티가 나서 공연 기간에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다가 공연 끝나고 먹는 라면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하나를 먹을지 두 개를 먹을지. <laughs> 그리고 이현희님께서 보내주셨는데 평소 하연리나의 춤을 매우 매우 좋아하는 1인입니다. 하연리나의 춤을 보고 있으면 춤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고 겸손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는 인상이 느껴져요. 때론 너무 아름다워서 아름답다 못해 마음이 저며요. 그런 춤을 추시는 하연리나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추시는지 춤에 대한 철학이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렇게 보셨다면 너무 뿌듯하네요. 저는 춤을 추면서 딱히 어떤 구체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냥 모든 동작이 헛되지 않게 그냥 정성스럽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군무 중에서 맨 뒤에 있더라도 덧없이 하지 않으려고 <laughs> 하는 편이고, 그냥 모든 스텝들, 모든 동작들을 다 천천히 들여 밟으면서 정성스럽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춤에 대한 철학은 딱히 없어요. 그냥 재미있게 즐겁게 춤추는 거, 그 감정에 충실하는 거. 김하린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지난해 공연하신 트리플 빌 중 Artifact 2의 안무가 대부분 즉흥이라는 후문을 듣고 놀랐어요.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리더 역할을 소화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주셨는데요. Artifact 2를 준비하면서 그 트레이너 선생님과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제가 맡은 머드우먼이라는 역할은 정해진 규칙과 틀이 있는데 그 안에서 즉흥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정해진 동작과 규칙이 있지만 그것을 제가 그 순간순간 저를 미러링 해주시는 군무분들에게 전달을 해야 하는 거라서 정확하고 흔들리지 않게, 만약에 저를 따라하는데 제가 막 이렇게 한다면 그 분들도 내가 지금 뭘 해야 하지 되게 갈등을 많이 하실 건데 그러지 않으려고 한 번에 정확하게 하려고 했고, 두 커플이 가운데서 춤을 추고 있고 저를 미러링 해주시는 군무가 무대를 둘러싸고 있고 제가 그 중심에 보통 있었는데 동작들이 되게 단순하지만 저희가 그 공간을 에워싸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고 강렬하게 그 분위기를 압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 다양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단조롭지 않게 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또 그 중간에 두 커플이 움직이지만 저는 저 조명이 닿지 않는 그 뒷부분에서 천천히 걸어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즉흥인데 두 커플과 제가 걸어가고 있는 시간과 공간은 다르다고 표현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저는 단순하고 간단하지만 강렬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파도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천천히 폴드브를 하면서 움직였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질문에 열심히 답변을 해봤는데 어떠셨을까요? 지금 질문들이 너무 많고 제가 선택을 조금밖에 못했지만 다 읽어보면서 응원해주신 메시지를 다 봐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감사드렸습니다. 이 영상의 마무리로 다음 인터뷰를 발표할 시간이 왔는데요. 제가 선정한 인터뷰는 바로 곽동현 무용수입니다. 제가 곽동현 무용수를 선택한 이유는 입단한 시기도 비슷한데 곽동현 무용수가 아버지세요. 갓난아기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발레단에 있을 때는 발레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심시간에도 발레 연구만 하고 발레 연습만 하고 항상 발레를 하고 있어서 육아 때문에 정말 지치고 힘들 텐데 어떻게 육아와 발레를 둘 다 하고 있는지 오빠의 마음이 궁금해서 인터뷰로 선정했습니다. 곽동현 단원의 인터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질문도 많이 보내주세요. 이렇게 무용수 이하연의 생각과 마음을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제 춤과 공연들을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립발레단 단원 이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